안녕하세요. 케이지 모빌리티 정만운 팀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리고 싶은 차량은 티볼리 차량입니다. 티볼리는 점 오 터보와 점 육 일반 차량이 있습니다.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차량은 점 육 차량입니다. 에스유브이 차량을 경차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어 소개드립니다. 티볼리 점 육 차량은 옵션 브이원을 선택하시고 내비, 밸류업 패키지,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차량 가격이 이천백팔십삼만 원입니다. 이천만 원 초반대에 에스유브이 차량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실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